응?
반대로 썼어요.
반대로 썼다고? 반대로 쓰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조심하셔야죠. 부주의니까. 자, 그럼 봅시다. 이거 20명인데 얘네들을 전부 다 찍어보면요. 여기 점들 요렇게 다 찍힐 거야.
다 찍었는데.
요거 다 찍었어?
아니요.
찍어야지 마.
딱 4개만 찍고 이건 음의 상관관계라는 거 알았어요.
찍어야지 뭐 하는 거야.
요거 딱 찍고 보면 어 뭐야? 요런 모양이 하나 그려지네. 그쵸? 우리 무슨 상관관계가 있다? 음의 상관관계가 있다.
근데 이거 시험 시간에 이런 거 나와. 이런 문제 나와야 돼.
시험 시간, 그래서 시험 문제로 여기는 한두 문제 정도 나올까 말까. 너무 쉽잖아 이거.
그럼 왜 배워요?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도 있으니까.
네.
자, 두 변량 사이의 상관관계 말하래. 당연히 겨울철 기온이 떨어지면 난방비가 어떻게 했어? 겨울이 추울수록 난방비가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죠.
그러면 온도가 떨어질수록 난방이 올라가니까 서로의 관계는 음의 상관관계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앞에 게 기준, 밑에 거, 앞에 게 S.
서로 반대로만 가면 돼. 상관없어. 음의 상관관계에 있습니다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아, 반대가 의미고 같이 가면 양이네.
그치, 서로 반대로 가는 거면 음이지. 도시의 인구수와 교통량. 인구가 많으면 당연히 차가 많이 다니겠지. 인구가 많아질수록 차가 많이 다니니까 양의 상관관계에 있겠구나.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머리 크기와 지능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왜요?
그럼 공룡이 아직까지도 살아남아 있겠죠.
아니, 공룡은 이제 사고가 떨어진 거고 인간을 기준으로 한 거니까 인간의 뇌가 커지면 IQ도 올라가지 않을까요?
인간의 머리 둘레가 인간의 기준이다.
네. 네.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저거는 관점을 고려하지 않은 쓰레기 문제입니다.
음? 요거는 전혀 <laughs> 상관관계가 없어요. 머리 크기랑은 전혀 상관관계가 없다.
넓이는 있다.
자, 요거 봐봐. 상관관계가 있는 거래. 상관관계가 있기만 하면 돼. 뭐랑 뭐야?
1번, 2번.
1번, 2번이요.
와,
얘는 양이고 얘는 음이죠.
예.
예.
어려워서 못 풀겠다. 없죠?
그러면 확인 1번 봐봐. 야, 가장 강한 의미 상관관계래.
4번.
어떨수록 우리가 많이
말을수록.
모여 있을수록, 많이 모여 있을수록 상관관계가 강하다 그랬지. 우리가 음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요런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더니 그래프 기준으로 엄청 많이 모여있네. 얘는 그래프 기준으로 많이 좀 퍼져 있네. 그럼 얘는 약한 놈이고 얘는 강한 놈이에요. 요렇게 표시한다 그랬죠. 자, 2번은 2번 봐봐. 옳은 거 고르래. 두 변량의 순서쌍을 좌표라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그래프를 우리는 산점도라고 하기로 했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내용이고요. 니은, 산점도에서 점들이 한 직선에 가까이 분포되어 있을 때 상관관계가 있다? 없다. 한 직선에 가까이 분포되어 있다라는 말이 뭐야? 얘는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요렇게 산점도를 그리잖아. 좌표 평면 위에.
네.
점들이 한 직선에 가까이 분포돼, 이걸 얘기하는 거야.
네.
아,
전혀 아니죠?
네.
네, 그래서 니은은 땡입니다. 디귿, 산점도에서 점들이 흩어져 있거나 좌표축에 평행하게 분포되어 있대요.
맞다.
우리 상관관계가
아, 없다.
없다라고 하다. 없다. 자, 산점도에서 점들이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경향이 있을 때
우하향.
무슨 상관관계라 그래?
음의
음에.
음의 상관관계라 그래요.
상관관계. 다음.
그러면은 너도 틀렸네. 답은 기역, 디귿이죠. 자, 산점도와 상관관계 2번이야. 두 변량 사이의 산점도가 대체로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모양이 되는 게 뭘까?
3번.
4번.
그쵸? 3번.
왜 3번이에요?
올라갈수록 기온이 내려가니.
아,
산에, 이거는 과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이잖아. 4번은 뭐야? 수학 성적과 통학시간 뭐야?
아, 과학적으로 안 밝혀진 거는
통학시간이? 요건 과학적으로 밝혀진 내용도 없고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통학시간이 짧은 친구가 공부할 시간이 길겠죠. 그러면 통학시간이 짧은 친구가 수학 성적이
크다.
높게 나오겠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우리 그렇게 될 건데 이거는 사실 애매하죠. 이 친구는 애매해. 상관관계가 있다 없다라고 얘기하기가. 그렇죠. 그렇게 따졌으면 서울대 근처에 사는 놈들 다 서울대 갔어야죠. 왜 저기 제주도에 사는 놈들이 자꾸 서울대로 와? 그죠? 아니에요, 이거는.
참았습니다.
뭐라
아니
오, 이거 레코드? 레코드 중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뭐야 변수를 계산했을 때 제주도만 이게 네.
어? 하지 마. 자, 교통량이 증가할수록 대기오염 물질인 이산화질소의 대기 중 농도가 높아진다라고 한대요.
우상향 그래프 5번.
상향, 우상향.
그렇죠? 대기오염 물질이 대기 중 농도가 높아진다. 교통량이 증가할수록 당연히 양의 상관관계를 나타내고 있는 친구. 5번을 골라야겠죠. 여기까지 혹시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없어요.
없죠?
네.
자, 4번. 아, 여긴 다 자꾸 답이 나와 있네. 자, 변량 사이 그럼 우리가 상관관계 나머지 내과 다른 하나 이름을 한번 맞춰봅시다. 통화 시간이 길수록 휴대전화 요금 많이 나오겠지. 그럼 얘는 뭐야?
우상향.
양의 상관관계겠죠. 2번. 예금액이 많을수록 이자가 많이 붙겠지.
올라가죠. 네.
이자율이 올라가진 않아. 이자가 그냥 많이 붙는 거지.
네. 아, 그건 알죠.
오, 그거 알아?
아직 모르는데.
<laughs> 통화거리와 통학 시간은? 통화거리가 길면 당연히 시간이 길어지겠지.
그죠.
시력과 학력은 전혀 관계가 없죠.
관계없다.
도시 인구수, 학교수는?
양.
양, 상.
그렇죠. 인구수가 많을수록 학교수가 많아지겠죠. 너도 양이야.
4번.
근데 아까 그 먹은 과자 이름이 뭐였어요?
뭐더라?
맛있어요.
그랑셜 딸기래.
<laughs> 이거는 더 먹지네요. 아, 사서 먹어야겠어요.
산점도의 이해 봅시다. 오른쪽 산점도는 호영이네 반 학생들이 받은 용돈과 지출액을 조사하여 나타냈는데 용돈을 많이 받을수록 많이 쓰더라 라는 상관관계가 나와 있어요. 그쵸? 근데 용돈에 비하여 지출액이 가장 많은 친구가 누구야? A, B, C, D, E만 봤을 때
2,
용돈 조금 받는데 지출 제일 많이 하는 놈 누구야?
2.
얘 돈 어디서 나는 거지? 누구 거 뺐나?
네? 아니, 제약이 아니에요.
아,
제약이에요, 제약.
이상하네.
음,
용돈을 요만큼 받는데 어떻게 지출액이 이만큼 나올 수가 있지?
아, 이,
설마 재약이가 삐끗한 거 아니야?
하하.
네,
아이고.
그 용돈에 비해서 지출액이 가장 적은 학생, 굉장히 바람직한 학생은 누구야?
코끼리네요.
저죠.
어딨어?
B.
B.
너죠. 용돈은 많이 받는데 돈은 되게 조금 쓰는 친구.
저런 학생이 별로 없으니까.
아주 훌륭한 친구예요.
딱 저 같은 학생.
네.
선생님은 여기 있겠다.
집에 혹시 동물을 키우시나요?
어?
집에 동물을 키우시나요?
어, 아니 선생님은 용돈 안 받으니까.
아,
어, 용돈 무슨 생각한 거야 지금? 어?
전 아무 생각 안 했어요.
아,
어. 무슨. 자, 그럼 5번 봅시다. 오른쪽 3점도는 은기네반 학생 20명의 1, 2차에 걸친 수행평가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것인데요. 1차 성적보다 2차 성적이 떨어진 학생 수를 구하래. 1차, 오, 그러면 우리 여기 가운데 선 하나 그어봐봐.
9명, 8명,
1차 성적보다 2차 성적이 낮은 친구들이 이 선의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아래?
그렇죠. 이 아래에 있죠. 찾기 되게 편하지. 몇 명?
아, 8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
아, 그래요?
요렇게 찾으면 돼요.
아,
이거 그래프 한번 보고 어 뭐야? 아, 그러면 여기 가운데 선을 그어보면 너네가 1, 2차 성적이 똑같은 친구네? 그럼 이 위에 있는 친구랑 아래에 있는 친구 성질이 나뉘겠죠. 요런 식으로 우리가 쉽게 찾아줄 수 있다.
아, 네,
아, 어려운 거 풀다가 이거 넘어오니까 굉장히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산점도에 이해 봅시다. 오른쪽 산점도는 유제네반 학생 10명이 1년 동안 읽은 책의 수와 국어 성적 조사를 나타냈더니 모양을 보니까 뭐랑 가깝다? 무슨 상관관계가 있더라?
양.
양의 상관관계가 있더라. 그거는 우리가 보자마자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자, 6권 이상 읽은 학생들 중에서 국어 성적이 70점 이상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확실히 책을 많이 읽으면 국어 고등학교에서 진짜 도움이 돼요.
엄청 도움 많이 됩니다. 선생님 책을 좀 많이 읽은 편이었거든요. 또래에 비해서. 국어 문학 지문, 비문학 지문 읽을 때 있죠. 속도가 달라요.
그래요.
네, 속도가 확연히 차이나요. 책을 안 읽어버렸다는 친구들은 읽는 속도가 현저히 떨어져요.
아,
책을 좀 읽어본 친구, 책을 따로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평소에 책을 많이 읽었던 친구들은 읽는 속도가 보편적으로 좀 빨라요.
좀 소설 그런 거.
웹툰,
웹툰 씨.
소설도는 애매하긴 한데, 소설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뭐든 읽는 건 좋은데요.
그래요? 애매해요?
여러 가지 좀 다양하게 읽어보세요.
어느 쪽 읽었어요?
선생님? 선생님은 너무 그런 건 판타지 소설, 무협 소설만 아니고 선생님이 자주 읽었던 건 이제 수필이나 그냥 청소년을 위한 소설들 있죠. 그리고 그냥 대하 소설 같은 거, 역사.
새우요?
<laughs>
역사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세계사, 세계사에 관련된 책이라든지 뭐 그냥 여러 가지 뭐 위인전도 괜찮고요.
세계사.
뭐 이런 거 저런 거 뭐 근데 읽어봐야 도움 안 되는 것들은 이제 있기는 해.
음.
철학책들은 굳이 읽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선생님, 약간 선생님 중2병 왔을 때
오,
막 이상한
학교에 들고 다니면서 읽었던 책이 논어, 맹자, 순자 책들이 그 책 제목, 책 두께도 이만해.
철학이래요.
이만한데 딱 써 있어요. 한자로. 논어, 뭐 순자, 맹자, 뭐 이러면서 그 사람들의 그 얘기나
논리.
그 사람 뭐 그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했던 것들 막 이런 것들 다 적혀 있는데 해갖고 막 그런 것도 한번 읽어보고 그랬는데 뭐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읽어서 뭐 과학 같은 것도 책 한번도 읽어보고 지구과학 관련된 책도 읽어보면 많이 도움되고.
아, 너무 어렵던데 그거.
어렵긴 한데 그 난이도별로 선생님은 운이 좋았어가지고 어렸을 때 어머니가 책 관련 일을 하셨어가지고 그래서 그 연령대별로 읽어야 되는 책들 있잖아.
아, 그래요?
선생님은 그거를 다 읽을 수 있었어, 연령대별로.
아,
그래가지고 되게 편하게 책 많이 읽었었어.
연평균 책을 몇 권을 읽으셨죠?
선생님 연평균이 아니고 선생님 일주일에 한 네 권은 읽었던 것 같은데.
여섯 번밖에. 예. 아, 그때 핸드폰이 없었어요.
선생님 아예 고등학교 3학년 때 핸드폰이 없었어.
너무 부럽네요.
아니, 선생님만 없었어. 다른 애들 다 있을 때.
애들이 많이 없었다고요.
어. 그래서 선생님 아직도 고등학교 친구들 번호가 지금 만나는 친구들 아니면 없어. 중학교 때 애들 아예 연락 다 끊겼고 번호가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뭐라는 거였어?
그래서 번호는 다 없고 고등학교 선생님 수능 보고 나서 핸드폰 처음 생겼어.
아, 수능 잘 봐가지고.
아니, 못 봤는데? <laughs> 수능 못 봤는데. 일단은 학교 학생이 끝났으니까. 그래가지고 뭐 그거 하고
재수하셨어요, 다.
선생님 재수하고 학교 대학교 갔다가 학교 마음에 안 들어서 한 번 더 옮기고 뭐 그렇게 했지.
요즘에 인서울 가는 거 엄청 빡세다던데.
응?
인서울 가는.
인서울? 인서울 뭐 여전히 빡세지.
아, 지금 뭐야. 3등급이 전교 20 몇 등인가 해야 돼요.
내신?
네.
내신이랑 뭐 대학 가는 거랑 크게 상관없지.
진짜요?
그래요?
수시로 갈 거 아니면
운 좋게 수시로 가게 되면
운 좋게 수시로 가게 되면은 뭐 내신은 잘 받아야겠지.
개알 아니에요.
선생님 고등학교 때 내신 이거였어.
뭐야? 아, 1점.
선생님 고등학교 때 내신.
근데 이 수시 못 갔어요?
어?
이 정도 수시 아니에요?
요걸로 수시는 갈 수 있는데 이걸로 많은 못 가. 얘 1.55라는 건 되게 애매한 숫자라서 수시 갈 거면 논술을 섞든지 수능을 섞든지 해야 돼.
지금은 되잖아요.
지금은 잘 모르겠네.
수시로만 저거 내신으로만 갈 수 있는.
내신으로만 갔던 친구 중에 선생님 친구 두 명이 다 한양대 사학과를 갔거든? 그 친구들이 한 명이 1.3, 한 명이 1.32인가 그랬어.
엄청 아까운 거 아니었어요?
아니, 요거 차이가 조금 있기는 해. 요거 둘이. 근데 조금 있긴 한데 공부를 더 열심히 했으면 받을 수는 있었지. 근데 한양대 사학과는 솔직히 친구들이 있을 텐데 확실하게 1, 2등 하는 선생님 때는 조금 치열했어, 위에가. 서로 막 비등비등해서 막 엎치락 뒤치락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아, 1, 2등 둘 다 같은 과 간 거예요?
어, 근데 한 명은 바로 가고 한 명은 재수해서 갔어.
아, 1등이 그럼 바로 가겠네.
어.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도 뭐 가고.
근데 막 고교학점제 때 경제 그런
선생님 선택했던 게 선생님이 결국 수능 봤던 게 저거였거든? 사회문화랑 경제? 어, 한국 지리도 봤다. 사회문화, 한국 지리. 아니다, 사회문화를 안 봤나?
지금이랑 다르지 않아요?
어?
지금이랑 다를걸요?
어, 지금이랑은 좀 다르지.
경제 그런 걸 들으면 나중에 막 좀 돈 관련된 거랑
아니, 그거랑은 전혀 상관없어요.
경제가 사탐 아니에요?
좀 도움이 되는 건 없어요?
어, 사타. 경제가 사타. 어?
좀 도움이 되는 건 없어요?
경제, 근데 경제가 좀 어렵거든요? 수학적인 내용도 조금 들어가긴 해서. 근데 경제나 지구과학 쪽 선생님이 책을 읽으라 그랬잖아. 그게 왜 그런, 비문학 지문으로 엄청 많이 나와. 경제랑 지구과학 쪽이.
그거 나오면은 모르겠던데 그니까.
그러니까 그걸 배워놓고 비문학 지문을 보잖아? 이해가 훨씬 빨라. 그래서 책을 좀 다방면으로 읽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 상태가 어떤지 아시나요?
아니, 전혀 관심 없어요. 선생님 경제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아, 그래요?
항상 불황이에요, 불황.
아니, 지금 버블이신 거 아시나요?
어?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버블입니다.
아, 선생님은 버블티를 좋아하지 않아요. 자, 문제 봅시다. 자, 6권 이상 읽은 학생들 중에 국어 성적이 70점 이상인 친구 찾으래. 여섯 권, 그럼 요거 쉽게 하는 법이요. 여기서 잘라. 6권 이상 7권, 6권 이상 읽은 친구들은 이선 기준으로 어디 있어? 오른쪽에 있지. 이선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고요. 70점 이상인 학생들은 70점에서 잘라.
70점에서
그러면 6권 이상 70점 이상인 친구들은 여기 여기 다 있네.
70점 이상이니까 저것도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얘도 포함해야지. 6권 이상이니까 이 선 위에 있는 친구들이랑 70점 이상인 친구들 다 포함해야지.
아, 그래서 저거 세 개까지
어, 여기 다 있잖아. 그치? 요렇게 요렇게 선 위에 있는 친구들까지. 몇 명?
7.
7명. 요렇게 하면 헷갈리니까 그냥 요렇게 선 위쪽으로 요렇게 할까요? 요렇게 있는 친구들.
예.
그러면 8권 이상 읽은 학생들의 국어 성적 평균은 8권 이상 읽은 친구들 한번 볼까?
하,
8권 이상이에요. 이 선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 전부 다죠? 선 위에 있는 친구들도 되지? 너네 평균 어떻게 내?
분량 다 더하고.
270.
다 더해. 70 더하기 80 더하기 80 더하기
90 더하기 90.
요렇게 하자. 70 더하기 80 더하기 80 더하기 90 더하기 90이지. 다 더하면 얼마야?
예.
300, 아, 410.
4.
쉽게 계산해 봅시다. 공 다 빼고 15, 18, 33에 8 더한 거니까 41이지.
5, 정확해요.
예.
410이네.
82.
82죠.
음.
아,
3, 음? 뭐지?
자, 그러면은 6번 봅시다. 오른쪽 3점도는 GN의 반 학생 15명의 수학 성적. 근데 두 과목 성적이 모두 60점 이상인 학생을 찾으래. 60점 어디?
저,
수학 성적 60점 여기서 자르고, 과학 성적 60점 이상 여기서 자르고, 뭐 하면 돼? 여기에 있는 친구들 다 찾으면 되지.
네.
몇 명이야?
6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명. 15명 중에 6명이면 몇 퍼센트야?
15분의 6. 네.
몇 퍼센트야?
40.
150.
40%지?
와.
요렇게 우리 구할 겁니다. 자, 그러면 소단원 핵심 문제 넘어가서 요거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소단원 핵심 문제. 요거 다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오늘은 여기까지인가요?
소단원 핵심 문제 하고 나면은
오늘은 제학이 빠진 기념 빨리 끝내주세요.
아, 이 중단원 마무리는 숙제로 넘길 거고.
아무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거 중단원 마무리 어려워봐야 얼마나 어렵겠니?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상관관계 이거 많이 어려울 것 같다고?
네.
야, 중단원 마무리 아홉 문제 있다.
오, 너무 많은데요. 근데 한 30분 걸릴 것 같아요. 어비 두 개나 있어요, 선생님. 그게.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